미터 앞 양양 톨게이트입니다.
어, 잠깐, 비가 이거 나를 잘 잡았어. 여기는 강원도 양양군입니다. 양양이 시가 아니잖아, 그죠? 아니 오늘따라 비가 오는 거요. 날 잘 잡았어 진짜. 아, 어, 오늘 좀 다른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어, 겸사겸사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찍으려고 생각을 했는데, 아니 비가 오지게 오네. <laughs> 나 이거 비 조금만 맞자. 뒤에 보이는 것 제가 이번 주 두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. 강원도 양양시에 있는 거 복권닷컴이라는 곳인데, 이곳이 아마 강원도 양양에서는 판매점 중에는 여기가 일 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. 들어갔어. 기가 막힌 일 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러니까 천칠십칠 회 때 여기가 두 게임이 터진 곳이구만. 그렇구만. 일 등이 총 육 회, 자, 이 등이 열두 번 배출이 된 곳입니다. 가장 최근에 천칠십칠 회 때 일 등 두 게임이 딱 나온 곳. 아, 이번 주 제가 두 번째로 선택을 했는데 기가 막힌 선택이었는지 아니면 또 나가린지 <laughs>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아, 나를 너무 잘 잡았어. 어? 비가 이렇게 와서 깨어가지고. 강원도 왔으면 또 이제 바다 정도는 좀 살짝 봐줘야 되겠죠? 바다로 넘어가가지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원하신가요? 그냥 딱 봐도 시원해 보이죠? 아유, 파도 소리가 근데 이거 괜찮으려나 모르겠네. 동호해변이라는 곳입니다. 저는 처음 와봤고요. 자, 여러분 이제 뒤에 보이시면은 이제 휴가를 즐기시는 분들이 좀 있죠? 저 한방컷은 휴가가 없습니다. 아, 놀면 뭐해? 에, 한 푼이라도 더 벌어가지고 로또 사 제껴야지. 자, 오늘은 수요일이에요. 그런데 당일치기인데 잠깐 왔다가 에, 로또도 찍고 뭐 다른 일도 좀 보고, 그러기 때문에 제가 에, 목요일날 영상이 올라간다는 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? 햇볕도 없고 아주 시원하고 아주 좋네요. 아, 로또 구매할 때는 비가 왔잖아요. 금방 그치더라고. 이게 나한테 좀 뭔가 좀 주려나? 그냥 어떻게든 끼워 맞추려고 한방컷이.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천백팔십사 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먼저 첫 번째 시간, 여기, 여기 보시면 제가 잠실 매점에서 구입한 영상이 있습니다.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보시고요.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저는 이곳 처음 방문을 해보는 곳입니다. 강원도 양양군이죠. 잠깐만, 이거 파도 소리 때문에 이거 씨, 큰일 났네. 이거 소리가 들어오려나? 일단 찍고 있으니까 뭐 해봐야지. 뭐 안 들어오면은 그냥 뭐 자막으로 어떻게 뭐 해보든지 뭐 어떻게. 자, 오랜만에 좀 시원한 감을 조금 느끼고 있네요. 맨날 그 태양빛에만 있다가 아, 시원한 바다도 좀 보고. 자, 여러분들도 조금만 즐기세요. 잠깐 좀 보시면 수영하시는 분들도 계시네. 아유, 저도 뛰어들고 싶습니다만은 준비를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왔어. 아니 지금 로또 채널에서 이게 지금 뭔 상황이에요 이게 지금. 어, 로또 채널이면 그냥 로또 번호랑 어, 어디 갔는지 요것만 딱 보여주면 되는데 뭐 한다고 이것도 풍경도 보여주고 파도 소리 들려주고. 아니 이게 무슨 채널이야 이게. 지 맘대로 하는 방송, 시청자의 의견은 전혀 귀담아 듣지 않고 독고다이 방송 한방컷 채널입니다. 아니 한방컷이 이제 삼만이 좀 넘었다고 좀 건방져졌습니다. 아니 좀 더 경솔해야지. 어. 이번 주 제가 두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, 로또닷컴이라는 곳이고, 양양에서는 어느 복권 판매점이 가장 유명하고 어디가 최고의 로또 명당인가 조금 예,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. 예, 그랬더니 로또닷컴이라는 곳이 나오더군요. 뭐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어, 유명한 명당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는 조금 힘들지만은, 자, 이런 것도 재미죠. 저 같은 경우는 일 등 되려고 돌아다니지만은 잠깐 쉬어가는 그런 것도 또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아니 잠깐만, 쉬어가면 안 돼. 이거 빨리 일 등 돼야 되니까. 근데 로또라는 게 어디서 터질지 어떻게 알아? 살짝 조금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뭐 또 근데 희한하게 또 이런 데서 또 뜬금포로 뭐 또 이거 나올 수도 있어. 자, 여러분들은 이번 주는 그냥 가볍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좀 기대 이해할 거예요. 어, 한 바퀴씩 로또 명당을 다 있는데 조금 유명한 곳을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여러분들 좀 계실 것 같은데, 또 이런 것들도 좀 방문을 해보고 뭐 그런 거지 뭐. 오늘 로또를 구매를 했습니다만은 번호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솔직히 떨어지긴 하죠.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제외수, 제외 조합을 잘 뽑는다면은 당첨 확률은 더 올라갈 수도 있고. 오랜만에 바닷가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. 제가 바다를 안 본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한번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 그게 오늘이 될 줄 몰랐네. 어휴, 바람이 더 불기 시작했어. 어, 로또 천백팔십사 회입니다. 강원도 양양에서는 과연 저 한방가석이 어떤 번호 줬을까요? 번호 한번 물어가시죠. 하나 둘 셋. 이 깐쭈! 아, 여기는 바람이 부니까 이거 로또 용지 잘 잡고 있어야겠다. 어, 봐봐, 봐봐. 이러면 안 된다고. 이거 나, 날아가면 이제 큰일 난다, 이거. 날아가면 큰일 난다. 어, 잠깐만, 야, 이거, 이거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여러분들, 아무튼 일곱 장 구입했어요, 일곱 장. 바람을 등지고 한 장씩. 아, 나 방금 떨어뜨릴 뻔 맞네. 자, 이거 만약에 날아갔으면 백 퍼센트 바다, 바다로 나갔을 건데. 잠깐만, 이게 이십억짜리니까 들어가야겠죠? <laughs> 이거 건질라고? 로또닷컴입니다. 지금 현재 수요일인데 이천삼백여 장. 대형 이렇게 로또 명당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죠. 예? 그건 어쩔 수 없어. 어, 그게 중요하겠습니까? 내 손 안에 있는 이 용지를 믿어야지. 잠깐만, 이거 바람이 계속 부니까 좀 이따 로또 용지 찍을 때가 문제겠는데 이거.
삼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멀리 오다 보니까 번호에 집중은 안 되지만은 삼연번은 찾아야 돼. 삼연번은 꼭 찾아야 돼. 그래서 응징을 해야지. <laughs> 두 번째 장에 삼연번이 보이는데 요걸로 지금 노란색 볼이 매주 빠짐없이 나오고 있잖아요. 노란색 볼이 네 개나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삼연번 육 번, 칠 번, 팔 번 그리고 노란색 볼 사 번까지 해가지고 노란색 볼이 네 개나 나왔어요. 자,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노란색 볼 나올 거면은 이번 주 좀 몽땅 나와라. 아, 진짜 바람 너무 세게 분다. 이거 로또 용지 꽉 잡고 있어야겠네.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아니, 카메라도 넘어가었어. 이런 바람이면은. 어씨. 어? 봐봐, 이렇게 넘어간다니까. 잠깐만, 중요한 메인 카메라만 안 넘어가면 돼. 해가 떨어질수록 이게 바람이 더 세게 부는 것 같아요. 네 번째 장에도 삼연번이 보입니다. 이번에는 회색 볼이에요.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. 자, 여섯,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왜 삼연번을 이렇게 많이 줬지? 첫 방문이라서 이거 낯가리나? 이 낯가려 여기. 아니면은 텃세인가? <laughs> 텃세요? 자, 여섯 번째 장 파란색 볼 십칠 번, 십팔 번, 십구 번 이렇게 삼연번이 나왔습니다. 어, 삼연번이 벌써 세 개나 보였네. 아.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. 예, 삼연번은 세 개씩이나 나와가지고 예, 조금 찝찝하지만은 어떻게 뭐 통계 내봐가지고 거기에서 뭐 기가 막힌 번호를 뽑든지 아니면은 운 좋게 여기에서 일 등이 나오든지 항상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. 잠깐만. 예, 여러분들이 이거 시청하시는 날은 목요일이잖아요. 아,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제가 이번 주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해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. 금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